우리 부부의 매력은 굉장히 일방적인 사랑이 있는 부부입니다. 네, 윤범의 일방적인 사랑이 이 상은을 굉장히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가정의 파탄이 나게 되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죄송한데 저도 정리가 좀 필요하네요. 예, 예, 임지연 씨 많이 힘드셨겠어요. 바로 나오네요. 자, 시선만. <laughs> 자, 그럼 하트를 한번 해볼까요? 네, 두 부부. 자, 최재림 씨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으면 김성오 씨가 지금, 우리 김성오 씨가 지금 제작 들어가고 있는데요. 오른쪽부터 봐주시죠. 이쪽. 네.
네, 안녕하세요. 김윤범 역할을 맡은 최재림입니다. 첫 등장부터 별로 사랑스럽지가 못한 캐릭터고요. 끝날 때까지도 사랑스럽지 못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랑스럽지 못한 모습을 어떻게 하면 시청자분들이 그냥 봤을 때 아, 쟤는 그냥 나쁜 놈이다. 마음껏 욕을 하면서 보자 라고 하게끔 연기하려고 노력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안에서도 윤범이 가지고 있는 어떤 치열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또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사실 제가 아는 최재림 씨는 정말 사랑스러운 분이신데 이번에 그럼 모든 것을 연기력으로 승부하신 건가요?
저는 연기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태희 배우님이나 지연 씨나 성우 배우님이 연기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실상에 최재림이 항상 현장에 있었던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 되게 사랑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가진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끔 들기도 했습니다. 촬영하면서. 드라마는 두 번째인데요. 그래서 카메라 연기가 아직까지는 좀 많이 익숙치 않아서 이제 임지연 배우에게 의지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장에 와서 분장 받을 때 주로 그날 외워온 대사를 얼굴 보자마자 계속 쉬지 않고 윤범으로서 상은한테 계속 말을 걸었고요. 그런 저를 상은은 귀찮아하지 않고, 물론 표정에는 좀 귀찮음이 티가 나긴 했지만 열심히 잘 받아주면서 저의 대사 <laughs> 상대를 해주었습니다.
우리 부부의 강점은 이거다.
우리 부부의 매력은 굉장히 일방적인 사랑이 있는 부부입니다. 네, 윤범의 일방적인 사랑이 이 상은을 굉장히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가정의 파탄이 나게 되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죄송한데 저도 정리가 좀 필요하네요. 예. 일방적인 사랑으로 가정에 파탄이 나는 그런 부부의 모습이 우리의 매력이다라는 정말 윤범만의 논리로 말씀을 해줬고요. 저 부부 정말, 예, 임지연 씨 많이 힘드셨겠어요. <laughs>
상은과 주란의 시점으로 각각의 얘기가 동시에 진행되고요. 그 안에서 시간대가 서로 좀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시간대별로 사건을 재배열하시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다음에 일단 4명의 주 인물들이 각자 너무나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대비된 성격 안에서 보여지는 온도차나 케미스트리에서 또 재미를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마당 있는 집 화이팅! 네.